베리어프리는 천구백칠십사 년 국제연합 장애인 생활환경 전문가 회의에서 장벽 없는 건축 설계에 관한 보고서가 나온 이후 건축학 분야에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선진국을 중심으로 휠체어를 탄 고령자나 장애인들도 비장애인과 다름없이 편하게 살 수 있게 하자는 뜻에서 주택이나 공공시설을 지을 때 문턱을 없애자는 운동을 전개하면서 세계 곳곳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학교는 베리어프리 할까요? 우리가 매일 걷고 있는 이 길이 누군가에게는 위험한 길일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학교에서 만나는 베리어프리, 지금 시작합니다.
지하철을 타고 토성역에 내려 학교로 가는 길, 이 다시 일 칸에서 내리면 엘리베이터를 바로 탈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배리어 프리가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찾으셨나요? 바로 유도블럭입니다. 유도블럭을 따라 엘리베이터를 타면 여러 점자 표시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내렸을 때도 유도블럭이 보입니다. 장애인 전용 개찰구를 통과해 사 번 출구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합니다. 토성역에서부터 학교까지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은 이 번 출구로 나와 지도에 보이는 회색 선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조금 더 안전하게 가는 방법은 파란색 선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종합강의동 건물로 들어가기 위해 여자 휴게실 맞은편에 있는 입구로 들어갑니다. 해당 입구에는 경사로와 유도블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한쪽 문만 열려 있기에 불편함이 예상되고 유도블럭에는 금이 가 있습니다. 사회복지학과 전용 강의실인 비 일일삼과 사공삼 강의실로 가겠습니다. 비 일일삼 강의실로 가는 길에는 장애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남자 장애인 화장실은 사회과학대학 건물의 일반 여자 화장실 옆에 있고, 여자 장애인 화장실은 경영대학 건물의 일반 여자 화장실 옆에 있습니다. 남자 장애인 화장실의 경우 화장실 입구에는 일반 여자 화장실을 나타내는 점자 표시가 먼저 설치돼 있어서 남자 장애인 화장실을 찾는 사람에게는 불편함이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 일일삼 강의실 앞에는 세 대의 에이티엠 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이티엠 기기에는 휠체어 공간과 점자 표시, 음성 안내, 확대 기능 등이 있습니다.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강의실 문폭을 재보았습니다. 측정 결과 팔십육 센티미터였습니다.
사공삼 강의실에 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타야 하는데요. 엘리베이터 앞에는 유도블럭이 있습니다. 전층 운행되는 엘리베이터로 향하는 통로폭은 구십일 센티미터였습니다. 엘리베이터 버튼에는 점자 표시가 있으며 내부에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입구 폭은 구십팔 센티미터였습니다. 여러 베리어프리를 거쳐서 사공삼 강의실에 도착했습니다.
학교를 걸어보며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당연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행복을 위해 걸어가는 길에 장애물이 없기를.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도 웃음이 피어나는 등하교 길이 생겨나길 바랍니다. 우리 베프할래?